안녕, 나는 현풍고 이 학년 박선우고 오늘 경기 이겨서 정말 좋고 소감 한 마씩 들어볼게. 준영이 형, 오늘 경기 어땠어요?
어, 요즘 마음고생 심했는데 그래도 오늘 지고 있다가 역전승해서 기분 좋고 이제부터 꼭 올라갈 일만 남았으면 좋겠다.
어, 다음은 어, 우리 이 학년 건아, 일로 와봐. 일로 와봐.
뭐,
소감 말해봐 빨리.
뭐 어떤 소감?
경기 소감.
아, 오늘 좀 어렵게 끌, 끌려갔는데 뭐 역전해서 이길 수 있어서 너무 기쁩니다.
어, 다음 어, 우리 주장 웅찬이 형. 웅찬이 형. 어, 아, 아, 웅찬이 빨리 와요, 웅찬이 형. 빨리 와라, 빨리 해줘, 빨리.
뭐?
소감 말, 소감 말하라고.
어? 어, 일단 오늘 전반기 리그 마지막인데 이겨서 매우 좋고 이제 칠월달 대회도 남았고 했으니까 거기서 이제 더 좋은 성적 낼게.
어, 앞으로 현풍고 많이 응원해줘.
아니 근데 선우가 앞에 있어야 우리가 잘 그래. 선우 앞에 있어. 화이팅 하자, 화이팅.
나와, 나 안 보여.
다 보여, 다 보여, 안 보여.
안 보여, 안 보이네. 안 보이네. 와, 너무 반대로 가. 아니, 까매 보인다.
아니, 아니,
역시 까매. 그늘에서, 그늘에서 찍는가, 그늘에서. 그늘에서 해야 그늘, 그늘, 그늘. 그늘에서 찍어.
왜 그러니?
오케이. 이 앞으로 더 가라니까.
아, 눈 안 보여, 나와. 하나, 둘, 셋.
오케이.
야,
애들 다 나오게 찍어야 돼.
아, 손, 기훈이 형, 손, 기훈이 형, 손, 기훈이 형, 손.
내려, 아, 손 내려.